이전에도 설명드렸던 논리인데 시장이 막 하락을 해요. 예를 들어서 어떤 악재가 있어서 시장이 막 하락을 한단 말이에요. 하락을 할 때 내가 손실이 너무 무섭고 시장 내려가면 너무 공포스럽고 더 내려갈 것 같단 말이에요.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아요. 막 내려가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추가 손실이 나오고 이제 더 이상 야 이거 장난 아니다. 손절을 하는 순간, 그냥 거기서 손을 떼버리는 사람들도 있지만 요즘 같은 손절하는 순간 뭘 합니까? 인버스를 산다거나 하방 베팅을 한다거나 대주를 친다거나 공매도를 때린다거나 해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나는 공포를 갖고 있었고 공포 자체를 소멸시킨과 동시에 이제부터는 더 내려가야 된다는 기대가 있죠. 내려갈수록 본인의 수익이 나니까. 그죠? 어떻게 됩니까? 이제 다시 그 공포의 벽, 그 걱정의 벽을 타고 올라오죠. 왜 공포를 기대로 바꿔요? 대중이 그 공포를 기대로 바꾸는 순간이 저점이란 말이에요. 거기서부터는 반발이 좀 들어오고 여기서 아 올라오면 또 내려가겠지 이런 기대치라는 게 자꾸 작용을 해요. 근데 거기서부터는 이제 더 이상 그 공포, 그 악재, 기존에 모두가 알고 있었던 그것만 갖고 내려가는 상황은 만들어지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게 힌트예요. 이게 힌트라고. 악재가 악재로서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필수 불가결하게 이 전제 조건이 형성되어 있어야지 돼요. 뭐 대중이 알면 안 돼요. 네 가지 악재라고 저렇게 공표를 하면서 진짜 동네 지나가는 개도 웃지 않을 만큼 다 알고 있는 내용이 돼버리면은 이건 더 이상 악재가 아니에요. 그걸 갖고 무슨, 아니 그게 악재라는 거를 아는 순간 그거에 대한 대처라든가 어떤 방향성이라든가 해칭이라고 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다면 그건 금융기관이 아니에요. 그거는 일개 개인보다도 못한 그건 투자기관이 아니야, 그거는. 그러니까 악재가 나왔다고요. <laughs> 그 악재는 악재로 인지를 못해야지 되는 거예요. 여러분 계속 지금 FOMC 때문에 시장이 내려왔다고 생각을 하죠. FOMC 때문에 내려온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. 제가 계속 얘기하지 않았습니까? 채권금리가 어떤 흐름이 나와야 된다고? 그거에 따른 rebalancing을 진짜 오랜 기간 동안 말 그대로 연착륙, 지수 자체를 완만하게 잡아 떨어뜨려 내려온 거 아니에요. 경착륙 없이, 급격하게 흐름 없이. 저 정도면 닥상이지 뭘 더 바래. 응? 사람 죽을 만큼의 하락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럴 만큼의 각도가 나온 것도 아닌데 완만하게 들어왔잖아요. 저 정도면은. 지수 볼까요? 지수 차트?